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니엘서 십 분 강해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십이 회로 다니엘 오 장, 다니엘서 오 장 두 번째 강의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보이지 않는 목격자입니다. 다니엘 오 장 삼 절 사 절. 이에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성소 중에서 취하여 온 금 기명을 가져오매 왕이 그 귀인들과 왕후들과 빈궁들로 더불어 그것으로 마시고 무리가 술을 마시고는 그 금, 은, 동, 철, 목, 석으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지난 다니엘서 사 장에서 언급된 대로 하늘에 보이지 않는 순찰자, 그 목격자가 역사의 현장에 임재하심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바벨론 최후의 날, 술잔치와 가무와 신성모독이 넘쳐난 그 밤에 보이지 않는 분의 손이 왕궁 벽에 쓴 글자에서 하늘의 심판이 선고되자마자 그날 밤에 국가적인 멸망이 이르러 왔습니다. 벨사살의 아버지 나보니더스는 비록 나약한 군주이긴 했지만 국가가 위기에 처하자 군대를 이끌고 나가 싸우다가 작은 성 보르시파로 후퇴해 갇힌 상태였는데 아들인 벨사살 왕은 부왕을 구출하기보다 자신의 안전만 도모한 채 견고한 성을 믿고 술과 여색에 빠져 세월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유브라데스 강이 바벨론 성을 관통하고 있기 때문에 물 걱정이 없었고 이중으로 된 내성의 견고한 벽, 그리고 그 사이에는 해자라고 부르는 인공수로로 강물이 흐르고 있었으며 그리고 외성도 이중으로 높고 넓게 건축되어 사중으로 된 성벽에 둘러싸인 바벨론은 적군의 어떤 공격에도 끄떡없을 만큼 안전해 보였습니다. 벨사살은 나라의 고관들 일천 명이 모인 잔치에서 술에 취하자 대범해져서 여호와 하나님 예루살렘 성전에 있던 금, 은, 기명들 무려 오천사백 개를 바벨론으로 약탈해서 신전에 보관되어 있었는데 그중 일부를 가져오라고 명령하고 그 그릇들로 술을 마시는 잔으로 사용합니다. 그는 자신의 담력을 과시하고 어떤 신도 감히 내게 어쩌지 못할 거라고 큰 소리치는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그들이 섬기던 온갖 우상 중에는 각종 동물과 새들과 곤충까지 본뜬 형사들, 형상들이 있었고, 그들의 종교는 보이지 않는 창조주 하나님을 무시하고 눈에 보이는 물질적이며 사람들의 보기에도 쌍스럽고 저급한 것들이 가득했습니다. 그날 밤의 잔치 자리에서 벌어진 광경은 인간들이 거룩한 것을 짓밟고 그 대신에 더러운 것들을 택한 본보기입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이 절에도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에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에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라고 하늘의 힘센 천사가 외치고 있습니다. 고대 바벨론의 신성 모독이 상징하는 것처럼 계시록에 예언된 오늘날의 현대 바벨론 역시 하나님의 성소 진리를 무시하고 인간의 이론과 불경한 사상으로 교회들을 오염시켰습니다. 그들이 짓밟은 거룩한 하늘의 진리에 속한 것들에는 대표적으로 다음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성전인 사람의 몸을 깨끗하게 관리하는 대신 온갖 부정하고 더러운 것들을 먹고 행함으로 특히 성적인 타락과 동성애까지 용납함으로 하나님의 성전인 몸을 더럽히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별하신 시간 속의 성소인 안식일을 무시하고 주일 중 첫째 날을 주일이다 성일이라 하면서 오히려 주말을 쾌락과 파티의 시간으로 더럽혔으며, 셋째, 성도가 지켜야 할 검소하고 희생적인 삶 대신에 성직자와 목회자들까지 정치와 재벌과 결탁함으로 명예와 출세와 사치를 추구하여 타락시킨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도 오직 자신만을 위해 살고 있고 타인의 불행과 결핍에 대해 무정한 채 자신만의 아성 속에 틀어박혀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이 언제까지나 이대로 계속될 것처럼 오직 현실 세계에만 묻혀 삽니다. 그리고 유흥과 티비와 컴퓨터, 스마트폰으로 시간을 보냅니다. 각종 스포츠와 행사들, 회식과 여행, 그리고 사치와 쾌락을 쫓아다닙니다.
그러는 사이 몸과 마음은 병들고 뇌세포는 이 세상 것들로 꽉 차버립니다. 대다수의 현대인들은 하늘과 영생과 영원한 것에 마음 쓸 공간이 없어집니다. 그날 밤 아마도 바벨론의 가장 큰 남궁에서 일천 명이 술과 가무의 파티에 취해 있을 때 갑자기 궁전벽에 빛나는 손가락이 나타나서 글을 새기기 시작했습니다. 삽시간에 흥청거리던 잔치자리는 공포가 몰아쳤습니다. 그 신비한 손가락은 엄숙한 선고를 벽에 써서 잔치자리에 있던 모든 취객들이 쳐다보도록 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광경은 다니엘 사 장에서 한 순찰자, 영어로 watcher, 즉 목격자가 이 모든 사실을 주시하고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죄악의 잔이 차고 넘치자 드디어 하늘의 심판이 내려지고 이제 막 집행된다는 사실을 고지하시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사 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기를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왕궁벽에 한 손가락이 나타나 심판의 글을 쓴 것은 보이지 아니하는 그 손가락의 주인이 거기에 임재하셨다는 엄숙한 사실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눈에 보이지 않는 거룩한 존재들이 어느 곳이나 참석하고 계시다는 것을 이 사건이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 사실을 망각하고 제멋대로 사는 인간들은 다 그 심판의 날에 대가를 지불하게 될 것입니다. 다니엘 오 장 육 절. 이에 왕의 즐기던 빛이 변하고 그 생각이 번민하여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그 무릎이 서로 부딪힌지라. 그때 그들이 느낀 공포의 순간을 생생히 묘사하는 표현들입니다. 와들와들 떤다 또는 사시나무 떨듯이라는 우리말 표현이 연상되는 극도로 공포에 질린 왕의 모습입니다. 이 세상 어느 누구도 하늘의 빛이 임하는 순간 감당할 수 없는 힘에 압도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체포하러 왔던 제사장들과 폭도들이 그분이 잠깐 신성의 빛을 비추시자 다 그 자리에 엎드러진 것, 요한복음 십팔 장에 나오죠. 그리고 로마의 군병들이 예수님의 부활 시에 천사의 출현에 다 죽은 듯이 쓰러졌던 것은 인간의 위세와 영광이 하늘의 빛의 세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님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날이 속히 이를 것입니다. 영적 바벨론의 최후의 날이 가까이 이르러 오고 있습니다. 마지막 경고가 온 세상에 전해져야 할 시대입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취한 곳에서 것에서 깨어라, 제정신을 차리라, 그리고 다가오는 심판의 날을 위하여 준비하라 하고 외쳐야 하는 바로 급박한 시대입니다.